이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 내 꿈인가? 나 즐겁나?
음, 음,
이 일을 통해서 나 뭘 얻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 꿈 아니고 대표님 꿈이었네.
음,
<laughs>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결정하고 그리고 그걸 이뤄나가는 데 있어서 온전히 책임지고 싶다.
음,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회사를 그만둔다 했을 때 제일 처음에 발목 잡는 거 딱 든 생각은 그 월급만큼 벌려면 너무 크게 생각한 거예요.
음, 음. 어, 음,
두려움이라는 것 자체를. 사실 그만두고 싶은데 대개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어. 라는 생각 때문에 보통은 그만두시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또 결정 되게 스스로 잘하는 줄 알았는데 결정해야 될 건 막 수백 가지고 막 이러니까 결정 못 하겠더라고요. 그럴 때 매번 코칭을 받고 이제 도움을 주셔서 사업할 때 사실 혼자 사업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퍼포먼스 코치 올리비아입니다. 이번 언바운더스 인터뷰에서는 십칠 년 동안 광고업계에서 긴 경력을 쌓아오시다가 사업으로 전환해서 또 멋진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계시는 조앤님의 이야기를 담아보았습니다. 그동안 남의 꿈을 이뤄주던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 온전히 나의 꿈을, 오롯이 나의 꿈을 쫓아가시는 그 여정을 담았는데요. 두려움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이제는 K-뷰티 브랜드 수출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시는 조앤님의 그 솔직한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떤 마음으로 인터뷰에 응해 주셨나요?
<laughs> 올리비아 코치님이 요청 주신 거여서 사실 깊게 생각 안 했고 그냥 바로 음, 하겠다고 했고 <laughs> 네, 그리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늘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음. 네. 어, 지금 제가 소개드릴 때 직장 생활을 한 십칠 년 동안 광고 쪽, 그렇게 마케팅 쪽 그쪽에 계시다가 지금 이커머스에서 일하고 계신다고 소개드렸었는데, 현재 하고 계시는 사업은 어떤 종류의 사업인가요?
네. 네.
음.
미국이랑 동남아시아, 일본 이쪽에 한국에 있는 뷰티 제품들 주로 하는 거는 스킨케어 제품들이나 이제 헤어케어 제품들 이런 제품들 한국의 인디 브랜드를 수출하고 온라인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음.
올해부터는 저희 자체 브랜드도 런칭을 해서 열심히 판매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제가 뭔가 그 커리어 트랙을 들었을 때 가장 처음에 궁금했던 거는 십칠 년이면은 그 광고 업계에서는 약간 베테랑처럼 느껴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아, 내 사업을 해야겠다 하고 좀 이커머스로 오게 되셨는지 그 전환 과정이 궁금하더라고요.
음, 음. 아, 네. 꽉 채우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음, 스스로 약간 나태해진다? 어, 너무 안일해진다라는 마음이 일단 있었고 그런 마음이 드는 상태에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언제까지 남의 꿈을 이뤄주고 살 건가?
어.
회사의 일도 어찌됐건 뭐 저의 일이고 저의 꿈의 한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뭔가 오롯이 나의 꿈을 이루고 싶다.
음, 음.
그리고 그 꿈을 이루는 그 과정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결정하고 그리고 그걸 이뤄나가는 데 있어서 온전히 책임지고 싶다.
음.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제가 마지막 커리어가 광고 쪽에서도 신규 사업 쪽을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늘상 신규 사업이라는 게 되게 익사이팅하고 <laughs> 하루하루가 예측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음. 아, 네네네.
뭔가 내가 계획한 거대로 흘러가는 게 하나도 없는 <laughs> 상태에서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이제 더더군다나 거기에 그 일에 대해서 의미 부여가 되지 않으면 사실 제가 뭔가 해나가는데 동기가 잘 부여되지 않는 거예요.
어, 어, 네. 음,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 내 꿈인가? 나 즐겁나?
음, 음,
이 일을 통해서 나 뭘 얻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 꿈 아니고 대표님 꿈이었네.
음.
<laughs> 나도 내 꿈 이뤄야 되지 않나?
어,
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아, 내 거 한번 해보자.
어,
나이 더 들면 나 진짜 겁나서 못할 것 같은데?
음,
뭐 이런 생각으로 하게 됐어요.
어, 네.
네.
한 두세 가지가 저한테 좀 키워드로 남아있는데, 첫 번째가 좀 그 시기 때에 안일함과 나태함을 느꼈다가 기억에 남고, 또 하나는, 어, 내 거 하자.
음.
이거 진짜 내가 하고 싶은가? 이거 내가 정말 내 꿈인가? 생각했을 때, 아, 이거 대표님 꿈이구나. 언제까지 이제 다른 사람의 꿈을 같이 이뤄줄까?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그 크게 두 가지 기억에 남는데, 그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조앤님이 사업으로 넘어가게 되시는 약간 결정적인 시기와 마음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마음가짐이 이제 바뀌니까 그전에는 어떤 사업을 할 때나 일을 할 때 되게 그 일을 잘해내고 싶다. 그래서 나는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싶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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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십칠 년 동안 계속 이제 그런 시기들이 반복되어 왔을 거잖아요. 근데 거의 이제 그때가 약간 정점이었던 것 같고, 그럼 그 시점에 그럼 내 꿈은 뭐지?
어, 음,
근데 또 때마침 그때 어, 이런 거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음,
이제 했던 것들이 딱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오히려 조금은 쉽게 그만두고 사업으로 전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그 전환할 즈음에 주변에서 아마존에서 국내 브랜드나 신규 제품 만드셔가지고 셀링 하시는 그런 셀러분들이 꽤 있으셔서 주변에 그런 분들의 또 이야기도 듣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 내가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내가 하고 싶은 상품을 만들어서 글로벌하게 좀 판매해보면 가능도 하겠다.
음.
내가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겠다. 즐겁게 돈 벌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게 가장 큰 계기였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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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떤 사람들은 좀 그런 안정된 상황을 오히려 더 숨 쉬면서 편하게 가자 할 수도 있었는데, 조앤님은 거기에서 어, 나태하고 안일해진 것 같은데 더 내가 하고 싶고 새로운 것을 찾아야겠는데?
음, 음, 음.
라고 생각을 하셨단 말이에요. 어떻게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을까요?
네. 어떤 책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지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은 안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뒤로 이제 후퇴하는 거라는 그런 의미의 문장을 봤는데 너무 공감이 되기도 했고
음. 어, 어, 어. 네.
음,
그리고 이제 저는 능력, 성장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저에게는 주요 키워드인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내 성장에 어떤 것이 도움이 될까?
음.
그리고 그 회사 일을 하면서도 계속 언젠가는 사업을 해야지라는 생각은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
아, 아, 진짜요?
언젠가는 하겠지. 근데 그게 데드라인도 없고 그냥 정말 언젠가였는데 어느 날 상황과 시기가 맞춰 이렇게 그게 딱 오더라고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직장을 하다 보면 회사 그만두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생각했던 것들이 좀 누적되어 왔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현실적으로 진짜 그걸 실행하게 된 계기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했는데 <laughs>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얼마를 가지고 최소한의 금액으로 살 수 있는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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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직장 생활 하다가 사업을 한다는 거는 무언가 내 돈을 더 기존에 있는 걸 쓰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쵸. 음, 그쵸.
초반에는. 그래서 안정된 샐러리나 이런 것들은 없을 거고, 그러면 내가 지금 가진 돈으로 얼마 동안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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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걸 생각해 봤을 때, 아, 그럼 내가 최소 생활비가 얼마인지를 정말 숫자로 쭈르륵 따져봤어요. 따져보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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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죠, 해봤죠.
어, 진짜 계산을 해보셨구나.
안 그러면 무, 너무 무서우니까.
음, 음, 음.
그 무서움을 이제 숫자로 한번 확인을 해봤죠.
네.
진짜 이게 그만큼 무서운 일이니까 싶어가지고.
음, 네.
해봤더니 지금 제가 그 당시에 받던 월급에 맞춰져 있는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그러면 이건 좀 문제다 <laughs> 싶어가지고 고정비 이외에 이제 줄일 수 있는 것들을 커피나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옷 사는 거, 뭐 쇼핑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한 두 달 동안 안 해봤어요.
아, 음, 음, 음. 네.
안 해봤더니 어, 그 금액이 할만한 거예요.
어, 어,
매일 아침에 막 스타벅스 가가지고 커피 사가고 텀블러 사고 뭐 <laughs> 이런, 이런 생활을 늘상 했는데 그런 것들 다 하고 어, 이 정도면 지금 있는 돈이랑 앞으로의 벌 미래에 이제 예측을 했을 때 어, 이 정도면 해볼 수 있겠다라는 약간 자신감이 생겼고요.
어, 어, 어. 네. 어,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봤어요.
음, 음,
만약에 했는데 사업을 망했어. 아예 최악은 뭘까?
음,
어, 그러면 좀 부끄럽지만 기존에 일하던 업계에 다시 나를 좀 불러주겠니?
음, 음, 음,
<laughs> 라고 제안을 했을 때, 어, 그것도 가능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이제 근 몇 년 안에는 어, 나를 데려다 쓸 사람은 있겠다.
음, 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니까 최악도 생각보단 최악이 아니더라고요.
오, 네.
약간의 창피함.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크게는 이제 그런 두 가지들을 생각해보고 좀 더 현실적으로 이제 아, 그만두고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실행하게 된 계기가 됐어요.
음, 음.
네.
그 모호했던 두려움을 명확하게 정리를 하니까 생각보다 엄청 큰 덩어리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셨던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어,
생각보다 별거 아니구나. 어, 해볼만 하겠다.
어, 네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두려움을 이렇게 엄청 커 보였던 거를 이렇게, 어, 막상 괜찮네? 라고 딱 느낌이 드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되게 약간 허무하다. <laughs>
오, 왜 허무하다는 마음이 드셨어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월급이 직장 생활일 때는 너무 중요하잖아요.
음.
사실 매월 며칠 날 딱딱딱 정해져 들어오니까 사실 아무렇지 않게 받지만 회사를 그만둔다 했을 때 제일 처음에 발목 잡는 거 딱 든 생각은 그 월급만큼 벌려면 내가 지금 벌던 그거 지금 소비하던 것과 그걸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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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그거 잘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그 월급에 맞춰져 있어서 그렇지 뭔가 내 생활을 최적화하고 좀 더 불필요한 것을 없애면 아, 이 정도도 가능하구나. 너무 크게 생각한 거예요.
어, 음,
두려움이라는 것 자체를. 사실 막상 다 들어가서 보고 구체화 시켜보면 별게 아닌데.
네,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어, 뭐야, 생각보다 별거 아니잖아.
어, 아, 네.
아, 내가 이렇게 오래 고민할 필요가 있었나? <laughs> 뭐 이런 생각?
음, 네, 네.
<laughs> 그런, 그런 허무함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그럼 막, 근데 그렇게 고민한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누구나 다 사표를 품 안에 넣고 다닌다, 마음속에 품고 다닌다 하는데, 막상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월급이 당장 끊기면 약간 이거에서 오는 진짜 두려움이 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쵸. 네.
그렇게 좀 언젠가 퇴사하고 싶지만 뭔지 모를 이 두려움이 엄청 큰 사람들한테 뭐부터 해봐라 라고 말해주고 싶으세요?
그죠. 음. 일단은 본인의 생활을 한번 제가 앞에서 했던 그 현실적인 지금 생활들을 한번 쭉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할 수 있었던 계기는 하고 싶었던 게 있었던 게 가장 큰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사실 그만두고 싶은데 대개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어 라는 생각 때문에 보통은 그만두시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어,
지금이 힘들어도.
네. 음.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찾는 프로젝트처럼 뭔가 이제 일정 기간을 딱 두고 그런 걸 해보시면 분명히 평소에 아, 내가 하고 싶은 게 찾아올 거야.
어, 어,
언젠가 찾아지겠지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을 때와 내가 육 개월 나에게 시간을 주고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은지 찾아볼 거야.
음. 음. 음.
해서 열심히 나에 대해서 탐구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관심 있는 것도 조사해보고 이런 걸 하게 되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그게 진짜 아니었을 수도 있고 어, 하고 해볼 만하다.
음. 음. 음.
그 방법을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데드라인을 가지고 나에게 이런 시간을 좀 준다라고 결정하고 그걸 해보시면 오히려 그 결정을 하시는 게 명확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그럼 조앤님, 아, 난 이커머스에서 이렇게 브랜드에서 뷰티 제품도 팔아보고 내가 자체 브랜드도 좀 런칭해보고 이런 방향으로 가면 좋겠다라는 그런 거를 정하기까지 좀 어떤 테스트를 그럼 해보셨던 거예요?
네. 저는 그 직장 생활 할 때 번아웃이 한 삼 년마다 한 번씩 오는데 막 달리고 어느 날 번아웃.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취미 생활을 하나씩 늘렸어요.
음.
내가 하고 싶은, 당장 하고 싶은, 뭐 어떤 때는 베이킹을 배우기도 하고, 어떤 때는 뭐 이제 운동 같은 걸 배우기도 하고, 어떤 때는 뭐 페인팅을 하- 배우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것들을 해보면서 어느 시점에 뭔가 셀링하는 거를 주변에서 하시길래, 어, 나도 그러면 그거 해볼까?
어, 네. 음, 음,
아마존 셀러 한번 해볼까? 취미 삼아 해볼까?
음,
해서 그만두기 이 년 전쯤 취미 생활로 다시 그걸 해봤었어요.
음. 어, 어,
해보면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간에 너무 쓰는 소비자로 <laughs> 돈만 쓰는 재미를 누리고 살았으니까 이제 돈을 좀 버는 재미를 <laughs> 느끼고 싶다.
음, 음, 네, 네.
이제 그런 생각도 들어서 이제 그거를 한 육 개월 해봤죠. 아, 근데 재미있더라고요.
어, 어,
내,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내 물건 올렸더니 사가요.
음, 음.
막 사가는데 새벽에도 알람 문자가 막 오고 하는데 사실 돈은 별로 안 들지만 그 판매가 되는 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거기서 쾌감이 좀 느껴지셨나 봐요.
그러면서 네, 네, 그쵸, 그쵸.
네.
아니, 이걸 사간다고?
어, 어,
어떻게 알고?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되게 가볍게 처음에 시작했어요. 아, 그냥 취미야.
어,
돈 못 벌어도 나는 이런 거 해보는 사람이잖아. 경험 쌓는 거잖아.
어, 네.
했는데, 어, 전혀 뭐, 잘 팔리는 제품을 일단 따라 팔기를 했기 때문에 돈은 사실 벌리지 않아도 돈을 손해볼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었고, 취미생활로 이제 마음을 되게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잖아요.
음, 어, 어,
그러니까 뭐 그냥 사실 팔리면 너무 좋고, 또 팔리면 사람이 그렇잖아요.
음, 음,
어, 그럼 더 잘 팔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그런 걸 또 주변에 물어보게 되고 찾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어, 그런 재미를 좀 느꼈고, 그리고 그걸 사업화 해야겠다는 생각은 사실 못했는데 또 육 개월 정도 하다가 아, 이걸 이런 형태를 계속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어, 어, 네.
이게 리소스 대비 수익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취미니까 유지가 가능하지만 실제로 돈을 버는 목적에서는 이 사업 구조가 올바른 구조가 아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즈음이었는데 이제 아마존도 정책이 바뀌고 하면서 이제 브랜드를 가진 셀러들을 이제 우대하는 정책으로 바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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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저는 처음에는 이제 한국 셀러들이 많이 했던 게 한국에서 싸게 살 수 있는 삼성 제품을 사다가 아마존에 판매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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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는 싸게 사서 아마존에 올릴 때는 조금 더 비싸게 파니까 이제 가격 경쟁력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마존 정책을 바꾸면서 그냥 삼성을 reselling하는 reseller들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삼성이 들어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대해주는 정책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음. 네. 어, 어, 어,
그러면서 그때 이제 아, 브랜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남의 브랜드가 아니라 나의 브랜드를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
음,
사실 자체 브랜드라는 게 이래저래 시간도 많이 걸리고 기획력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초반에는 좀 어려워서 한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인디 브랜드들, 그리고 한국이 K-뷰티라고 해서 이제 뷰티 쪽이 시스템화가 잘 되어 있어서 음, 경쟁력이 다른 나라보다 경쟁력이 좀 있다고 판단했어요.
음, 네, 네.
아, 그러면 한국에 있는 뷰티 쪽의 인디 브랜드들을 아마존으로 런칭하는데 내가 그걸 도와주면 되겠다.
음, 음, 네.
그러면 그게 어, 대행 사업이 될 거고, 사실 그거는 내가 브랜드를 만들지 않아도 이미 만들어진 걸 잘 마케팅하고 판매하면 되니까 조금 더 수월하겠다 해서 그런 브랜드를 또 찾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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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주변에 또 희한한 게 제가 온라인 광고 쪽인데 또 찾다 보니까 있어요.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음.
<laughs> 브랜드를 갖고 계신 분들이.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 중에 한 분 소개받아가지고 이제 그 브랜드를 대신해서 아마존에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어, 어, 어.
그걸 또 한 일 년 했죠.
아, 흘러오는 스토리가 있네요, 진짜.
어,
그냥 아마존 셀러 취미 삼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셀링 하면서 거기 꼬리 무는 질문들을 답하신 거잖아요.
어, 그쵸.
어, 이거 재밌네. 어떻게 알고 산 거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더 잘 사게 할 수 있지? 아마존이 그 정책을 바꾸면서, 아, 브랜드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지금 당장 브랜드는 만들기 어려우니까, 인디 브랜드 중에서 내가 그거를 잘 소개할 수 있고, 마케팅할 수 있고, 그런 대행사 역할로 먼저 시작하면 좋겠다 하는 그 방향을 계속 찾아오신 그 스토리가 느껴져요.
음. 어, 네. 근데 진짜 희한한 거는 그거를 계획한 게 아니거든요.
네.
계획형이긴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뭔가 그냥 가벼운 마음을 시작하고 보니까 찾게 되고 그 방향으로 가게 됐던 것 같고 그게 하면서 되게 신기한 포인트긴 했어요.
음.
어느 날 문득 내가 이걸 하고 있네?
음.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음.
<laughs> 지금 시점에서 보면 어, 뭔가 그 하나의 이제 라인으로 이어진 것 같은데 그때는 그런 방향성조차도 없었는데 어, 그렇게 와던 게 참 신기하다 뭐 이런 생각할 때 있어요.
어, 어, 네. 네. 그러니까요. 그 방향성을 이렇게 가져오실 수 있었던 게 제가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서는 조앤님이 내 안에 드는 그 호기심이나 궁금증에 대해서 답하면서 그 방향을 만들어 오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이런 관심이 생겼고 그랬을 때 옵션들을 찾아보고 이게 제일 괜찮겠다.
어.
그 다음 질문이 또 따라올 때 거기에서 내가 제일 원하는 걸 또 선택해보고 그러니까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좀 스토리라인이 되지 않았나 느낌이 드네요.
어, 네.
네.
정리가 너무 잘 되는, <laughs> 잘 되어 있는데요.
네, 뭔가 처음부터 내가 다 의도한 건 아니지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조앤님은 좀 이렇게 질문하고 내가 답하면서 그것을 또 실천해보는 것에 큰 주저함이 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떠세요?
음, 남들한테 하는 질문도 그렇지만 제 스스로한테 하는 질문, 질문이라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해요, 사실.
음. 아.
그러니까 좋은 질문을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그때 상황에서 질문을 하고 이제 스스로 답할 수 있는 건 답하고 찾아보고 하는 것들에 약간 그런 즐거움을 느끼기도 해요.
음,
그런 것들을 잘 기록해놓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좋아해서 그 퇴사하기 전에도 한, 그 전에 이제 노트들 기록했던 것들, 옛날 일기장 이런 것들, 뭐 또 오 년 후 큐 앤 에이 한번 싹 다 훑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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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어떤 부분에서 즐거움을 느꼈는지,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그런 것들에서 좋은 질문이 있으면 좋은 답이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을 다시 한번 보면서 아, 나 이런 사람이구나. 나, 나는, 어, 이런 걸 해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음, 음, 음,
아, 내가 이런 걸 했을 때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이런 기록들을 보면서 되게 그 시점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어, 네. 뭔가 나에 대한 질문도 되게 많이 하시는가 봐요. 그럼 나 자신에 대한 질문, 내가 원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평소에 좀 많이 하셨었고, 그것들이 지금의 길을 찾아주는 데 큰 자산이 되었었던 것 같네요.
음. 네. 네. 그 올리비아 코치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제가 월마다 욕망 리스트라고 해가지고 <laughs> 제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뭐 이런 거를 썼어요.
음, 네. 음.
노트에다가 이번 달에는 그걸 하, 실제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그냥 꾸준히 그런 것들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그것을 많은 사람들은 좀 잘 못한다라는 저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왜요?
원하는 것을 결정하는 거 혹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것조차 좀 너무 어색하게 느끼는 분들도 되게 많고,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뭔가 이기적인 것처럼 느껴지고, 사실 그, 이- 그런 게 전혀 아닌데, 내가 원하는 거, 뭐 갖고 싶은 거, 그런 거를 내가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어딘가에 쓰고 하는 이런 행위들이 아무도 안 된다고 하지 않았지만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고, 예, 그리고 너무나 자연스럽지 않은 행위인 거죠.
음, 네, 맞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처음에는 물질적인 거 위주로 썼어요. 샤넬백 갖고 싶고, 뭐 디올 뭐 갖고 싶고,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런 거 위주로 썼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뭐 어떤 상황이 생기거나 뭐 그러면 지금 나 뭐 하고 싶지? 예를 들면 신규 사업을 하는데 이 사업에서 그럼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싶지?
음, 음, 네.
회사에서 요구하는 역할은 뭐지? 뭐 이런 것들로 약간 점점점 옮겨가긴 했는데 사실 뭐 처음에는 물질적인 것들 위주로 계속 썼죠.
음, 네.
어디 가고 싶다.
맞아.
어디 사고 싶다.
음, 음. 근데 그것이 되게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보는 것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 내가 원하는 나의 역할, 내가 원하는 뭔가 사회적인 기여 이런 건 너무 big question처럼 느껴지고 너무 큰 질문처럼 느껴지고 생각해보다가 아, 몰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연습을 그냥 내가 지금 갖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이런 것도 어, 이런 거 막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음, 음, 네,
너무 사치스러운 거야. 혹은 뭐 이기적인 거야 라고 스토리 붙이지 않고 그냥 거기서부터 내가 원하는 거를 어떻게 보면 되게 표면적인 것부터 하다 보면은 정말 더 깊이 있는 내 아이의 내적 욕망 그런 것들을 들여다볼 수 있는 통로가 당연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직장 생활할 때 팀원들한테 그런 걸 한번 물어봤어요. 부자가 되고 싶니? 라고 물어봤어요.
<laughs>
근데 정말 희한한 거는 제 생각에는 백이면 됐다.
음.
네, 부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여러 명 중에 한 명만 딱 부자가 되고 싶어요.
음. 음.
라고 얘기하고 나머지는 아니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네.
그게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조금 더 깊이 얘기해보면 부자라는 거를 입 밖으로 내가 내 욕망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사회적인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인식이 있는 거에 대한 꺼림도 있고, 그리고 뭐 보면 또 부자가 뭔지 자기만의 기준이 없는 거죠.
음. 어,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 안 해봤으니까 그냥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랑 또 부자가 되고 싶어요랑은 다른 문제니까.
어, 어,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생각보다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걸 잘 모르는구나.
어, 어. 어.
그러면 사업을 시작하시는 시점인과 그 언바운디드에서 코칭을 시작하시던 시점에 그 타임라인이 좀 어떻게 되나요?
네. 정말 절묘하게도 코칭을 받고 얼마 안 있어서 사업을 시작했나? 거의 시점이 동일해요.
오, 그래요?
코칭을 받기 시작한 시점이. 네.
음, 음,
그래서 처음에 혼자 할 때 되게 불안하고 또 결정 되게 스스로 잘하는 줄 알았는데 결정해야 될 건 수백 가지고 막 이러니까 결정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그때 코칭을 받기 시작해서 그런 결정이나 무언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떤 상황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나 그럴 때 매번 코칭을 받고 이제 도움을 주셔서 사업할 때 사실 혼자 사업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늘 이 코치님들이 있잖아요.
어, 어, 어.
모르면 물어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있으니까, 답은 내가 갖고 있다고 해도 그 답을 저 안에 있는 답을 이끌어내줄 수 있는 코치님들이 있으니까 오, 조금 마음의 부담감도 덜하긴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근데 되게 결정권을 가지고 싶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회사 생활 이렇게 오래 하면서.
어, 네.
어, 대표님의 꿈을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꿈을 찾아서 갈 때 내가 결정하고 내가 책임지고 나한테 그런 권한이 있었으면 좋겠고 뭔가 나의 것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업을 시작하고 일부터 진짜 백까지 나의 결정인 거잖아요.
네.
지금 일 인 사업가이면 더더욱 그럴 상황일 텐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느껴지셨어요?
네. 원하던 것과 할 수 있는 건 다른 문제더라고요. 어, 원하긴 되게 원했죠. 어, 나 내가 선택해서 온전히 내가 책임지고 싶다 했는데 사업을 시작하면서 내가 결정하고 싶지 않다.
음, 음, 음,
아, 누가 결정해줬으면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하고 진짜 매 순간순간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는가 이것도 나의 결정이니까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너무 싫었어요.
음, 음, 음.
누가 대신해줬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처음에 코칭 받을 때 주제가 대부분 그거였어요. 어떻게 선택하죠?
선수.
뭘 선택해야 되죠?
아, 어,
우선순위? 그리고 어떤 일이 있으면 이걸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하는 거.
음,
그리고 이 결정이 맞는지 모르겠다.
음,
어, 이 결정을 해도 아, 의심스러워. 저 결정을 해도 의심스러워.
음,
되게 그런 부분이 힘들었는데 그게 코칭으로 많이 도움됐어요. 많, 그때 코치님들이 많이 해주신 얘기가 그 결정 하나로 결과가 크게 바뀌지 않는다.
오,
그 결과는 당신이 만들어가는 거다.
음, 음,
맞도록 만들어가는 거다. 그리고 이제 그 결정이 하기 싫잖아요. 그러면 방법을 막 수백 가지 찾는 거예요.
음, 아, 예.
선택했는데 뭔가 의심스러워.
아, 음, 음.
그리고 하기 싫어. 아, 모르겠어. 뭐 이런 생각이 들면 저도 모르게 다른 방법을 찾는 거예요. 더 좋은 방법 없을까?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요.
만약에 한 다섯 가지 옵션 중에서 삼 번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근데 그 삼 번이 진짜 맞을까? 그러면은 삼 번 이외에 또 다른 한 열 가지, 스무 가지 옵션을 계속 찾아본다는 말씀이신가요?
어, 그쵸. 그리고 삼 번을 또 하는데 옵션을 삼 다시 삼 다시 삼 다시 삼을 <laughs> 이렇게 계속 늘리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삼 번 하긴 했는데 삼 번 하는 방법도 A, B, C, D, E, F, G 막 한 열 가지 찾는 거예요.
어. 음.
<laughs> 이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어,
난 그건 찾고 말 거야.
어, 어.
약간 이런 생각으로.
네.
그러면 이제 시간이 더 사실 촉박하잖아요.
음,
왜냐면 실제로 실행하는데 시간을 쏟- 쏟은 게 아니라 그 방법을 찾는데 시간을 쏟았으니까.
음.
그러면 이제 또 조급함이 밀려와요. 내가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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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또 이제 다시 이제 저의 좋았던 마음과 이런 것들이 다 흐트러지는 거예요.
어. 음.
그때도 이제 코칭을 정말 많이 받았고 아직도 연습 중이긴 한데요. 지금 내가 계획한 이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고 이 방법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결과로 가는 그 가장 빠른 방법이다. 가장 빠른 길이다.
음.
이 문장을 계속 되뇌이는 거예요.
네. 음. 어, 어, 어.
다른 방법을 찾지 않도록, 진흙 구덩이에 이렇게 <laughs> 허우적거리지 않도록 그냥 이 방법에 집중하도록 하는 그런 문장들을 계속 이제 되뇌이면서 연습을 하고 있고, 근데 아직도 연습 중이에요.
네네. 네. 아니, 중요한 거는 좀 조앤님이 내가 지금 그 진흙탕 속에 있구나. 그거를 알아차리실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빨리 나한테 도움되는 이 문장, 내가 지금 선택한 이게 가장 최선이고 내가 원하는 길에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야 라는 이거를 나한테 말해주고 거기서 진흙탕에서 나와야겠다. 이거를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거?
네.
이 두 가지가 지금 제일 파워풀한 무기인 것 같아요.
네.
조앤님한테.
아, 어, 그쵸.
네.
나의 상태를 아는 거.
네.
근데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마음이 정말 조급함이 계속 올라오면 저는 그 상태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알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하루 동안 잘 보냈을 때 이제 루틴들이잖아요.
음, 음, 음,
뭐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뭘 하고 이런 것들 이제 tracker로 체크를 하거든요.
음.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한 주 동안 텅텅 비어 있으면, 아, <laughs> 난 그런 상태이구나.
아, <laughs> 네. 아, 음, 무너지는 거죠.
네네. 그래서 그런 장치들을 주변에 좀 많이 해놓기도 해요. 이런 문장들 적어놓고 막 tracker 하는 거 사실 디지털로 다 해도 되는데 굳이 프린트해서 손으로 체크하고 뭐 이런 것들 하는 게 나름의 이제 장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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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략인 거네요.
그런 것들이죠. 네.
네. 조앤님이 그렇게 또 환경을 설정해 놓으신 거잖아요. 내가 조급한 상태에 있는 나의 모습을 빨리 알아차리고 그 진흙탕에다 지금 나올 때다, 코칭 받을 때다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는 환경을 세팅해 두신 거잖아요.
음. 어, 네, 그쵸.
그것도 이제 조앤님의 능력인 거죠. 고성과 능력. 이렇게 돌아보면 참 내가 생각보다 되게 잘하고 있네 이런 생각 들 때 있지 않으세요? 음.
코치님 말 듣다 보니까 나 되게 능력 있는 사람이다.
네.
<laughs> 이런 생각 드는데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은 그 진흙탕이 진흙탕인지 모르고 내가 고민을 한다 생각하잖아요. 이 고민이 되게 중요하고 의미 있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한 엄청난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조앤님은 어 이거 진흙탕이야 지금.
음.
음, 그렇게 딱 알아보시는 거니까 그게 능력이신 것 같아요. 음, 네.